그래서 너희가 누군데 햇빛이들의 모든 것을 파헤쳐보자. 시즌 3 8화 햇빛 탐구 생활 고비가 없으면 인생도 없는 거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와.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비도 오고 있는데요. 마치 제 시험지를 보는 것 같아서 마음이 참 심란합니다. 저는 드디어 첫 midterm의 쓴맛을 맛보고 온 오늘의 MC 최은우입니다. 다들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2년 만에 복학하고 공부하는 방법 자체를 까먹은 것 같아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충격 요법으로 한번 치료해보자 해서 일부러 이제 고의로 midterm을 시원하게 다 말아 먹어버린 <laughs> 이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1학년 때 다 말아먹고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midterm 말아먹은 김준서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 주제 토크로 넘어가기 전에 태연의 스트레스 듣고 오겠습니다.
화가 나 왠지 내 맘 깊숙이 꼭 감춰온 말이 떠올라. 머리를 맴도는 널 톡 쏘는 한마디를 내뱉지 못한 나답지 않게 널 둘러싼 모두의 말 oh blah blah blah. 그 누가 봐도 넌 너무 나쁜 남잔데 바보처럼 난 왜 끌린 걸까. 네 진실은 다를지 몰라. 내 진심을 들려줄까. You got me smoking cigarettes, I'm in stress baby. 숨이 꽉 막혀오잖아. 가슴이 두근두근대 널 떠올릴수록 baby 잠든 내 맘 깨워줘. 네가 떠오른 이 밤에 세상이 깜깜해질 때 떨리는 이 맘 전할래. Oh, 네 곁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 어쩌다 이렇게 끌려나 치명적인 향기 속 유혹 가빠진 heartbeat 기묘한 이끌림 거부하기엔 강렬해. 가끔씩은 그 흔한 말 oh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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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범한 고백이 그 사랑의 속삭임이 살짝 부럽기도 한 나야. 얼마나 더 기다려주길 바래. 왜 너만 내 맘을 몰라. You got me smoking cigarettes, I'm in stress baby. 숨이 꽉 막혀오잖아. 가슴이 두근두근대 널 떠올릴수록 baby 잠든 내 맘 깨워줘. 네가 떠오른 이 밤에 세상이 깜깜해질 때 떨리는 이 맘 전할래. Oh, 네 곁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 깊어진 밤 네가 머물던 그 자리 깊게 스며든 잔향에 나도 모르게 네 이름 한 번 속삭여 내 안에 짙게 배어버린 그림자 또 퍼져나가는 너란 끌림에 나 헤어날 수 없어 나. You got me smoking cigarettes, I'm in stress baby. 나 지금 미칠 것 같아. 기분이 또 설레요 왜 널 채워갈수록 baby 점점 더 원하잖아. 네가 떠오른 이 밤에 세상이 모두 잠들 때 애타는 이 맘 전할래. Oh, 네 곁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
네, 그럼 다들 midterm 기간인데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저 같은 경우는 첫 midterm을 모두 끝내고 왔는데 시험을 보면서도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제 머리에 든 것과 시험지의 내용이 많이 달라서 놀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중간고사는 잘 타일러서 보내주고 기말고사를 부셔주기로 결심했는데요. 다른 분들은 어떠신가요?
아, 뭐 다들 비슷할 것 같은데, 저는 midterm이 이제 한 절반 정도 끝나고 아직 절반이나 또 남아 있는데, 뭐 벌써 다 끝난 것처럼 공부 계획이 아니라 막 리딩 위크에는 뭐 하고 놀지, 어디 갈지, 막 누굴 만날지 이런 계획만 열심히 짜고 있는 상황입니다. <laughs>
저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제 그 어저께 midterm이 다 끝나서 이제 너무 행복해요.
어? 와, 진짜 부럽다.
세상이 갑자기 이제 너무 평화롭고 저한테 착하게 대해주는 기분이 들어서 기분이 너무 좋고 저는 이제
네.
저도 이제 리딩 위크 때 뭐 할지 이제 고민하고 있습니다.
다 똑같네요.
그러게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은 다들 midterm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만큼 스트레스에 대해 얘기해 볼 텐데요. 벌써 학기의 중반 정도에 다다르게 되었는데 다들 현재 본인의 가장 큰 스트레스 요인은 무엇인가요? 저는 사실 말씀드린 대로 학업이 제일 큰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 시험 보는 방식이나 범위가 고등학교 때와는 많이 다르기도 하고 공부를 한동안 좀 쉬다 보니까 공부를 시작하는 것 자체가 좀 힘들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어떠신가요?
음, 저도 막 여러 이제 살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다들. 근데 옛날부터 이 스트레스와 막 그 코티졸 이런 게 사실상 어떤 것보다 그냥 만병의 근원이라고 생각을 해서 억지로 스트레스를 어떻게든 안 받으려고 막 괜찮다 괜찮다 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이러는 편이라 막 큰 스트레스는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저도 가장 큰 스트레스 요인을 하나 뽑아 보라면 매일 아침에 이제 일어나면 핸드폰 딱 켜보잖아요.
음,
<laughs> 그러면 이제 와 있는 이제 교수님의 midterm 점수 나왔다 <laughs> 이라는 이메일인 것 같은데 매일 두려워요, 아침에
네. 음,
아, 그쵸.
일어나면.
midterm 기간 때는 이제 특히 점수 와 있을까 봐
그니까요, 진짜.
네, 맞아요.
많이 받죠. 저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는 게 진짜 스트레스예요. 이제 아침에 약간 침대에서 나가는 걸 진짜 싫어해서 이제 아침에
음,
음,
스트레스를 그냥 받고 시작해요, 맨날. 그리고 이제 뭐 나머지는 이제 대부분 뭐 공부, 과제, midterm 약간 이런 거 때문인 것 같아요.
네.
대학생이라면 뭐 다 비슷하지 않을까.
네, 그쵸. 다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다, 다 공부 때문에.
네. 그렇다면 모든 것이 완벽하지만 이것이 일어나면 본인의 기분을 망치는 본인만의 스트레스 버튼 같은 게 있으신가요? 시원 씨?
스트레스 버튼.
네.
어, 저는 보통 제가 아침밥은 꼭 먹고 밖에 나가자 이런 주의를 갖고 있어서 아침밥 무조건 먹는 편인데 막 어느 날 갑자기 늦잠을 잤다거나 아니면 뭐 막 준비를 하다가 시간상 아침을 못 먹게 되고 거르고 나가면 뭔가 하루 그 루틴이 꼬인 것 같고 막 그래서 하루
음,
그쵸, 그쵸.
종일 스트레스 받는 것 같은데 네,
어, 맞아요.
배고프고, 그렇죠.
배고프고 네. 준서 씨는 있으신가요?
아, 저도 약간 비슷한 이유인데, 전 제가 늦게 일어나가지고 시간이 좀 빠듯해지면은 기분이 좀 나빠지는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러면 제가 보통 아침에 운동을 하는데, 그럼 이제 운동 시간도 짧아지고, 이제 약간 그냥 전체적으로 여유가 없어져가지고, 약간 최대한 안 늦게 일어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일어나자마자 운동하시는 거예요?
음,
저는 일어나자마자, 저 보통 6시 반에 일어나서 밥
어,
엄청 일찍 일어나시네요.
먹고,
늦게 일어난다 하셨는데 6시 반이면
아니, 근데 늦게 일어나면 이제 막 2시 이렇게 <laughs> 일어나고
그러니까요.
아, 뭐야.
해가지고, 네.
아, 좀 극단적이네요.
극단적이네.
그래가지고 이제 밥 먹고 운동하고 학교 그냥 바로 가죠, 뭐.
음,
그러면은 은우 씨는 어떨까요?
음, 저는 사실 딱히 막 그렇게 특정한 건 없는데 오늘 오는 길에도 그랬지만 앞머리가 망가진다거나 바람에 날아가서 없어진다거나 이러면은 좀 기분이 안 좋아지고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습니다.
요즘 바람이 많이 불던데 매일
아니, 그쵸.
어,
스트레스 계시겠어요, 그러면?
그래서 스프레이를 뿌리고 나오긴 하는데
어,
음,
그래도 없어지더라고요. 확실히 캐나다가 바람이 달라서 그런지.
음,
그쵸. 제 겨울 오고 바람 한창 많이 불 때긴 하죠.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그렇게 받은 스트레스를 푸는 본인만의 방법이 있으신가요?
음. 스트레스 푸는 방법. 저는 막 이렇게 잡생각 많이 들거나 스트레스 막 받으면 그냥 무조건 헬스장 가가지고 막, 아, 진짜 다 죽인다 이런 마인드로 그 막 제 모든 스트레스와 화를 운동하면서 막 없애려고 하는 편인 것 같은데 그래도 막 noise canceling 키고 이어폰 꽂고 2시간 정도 빡세게 하고 나면 뿌듯하기도 하고 너무 이제 육체적으로 힘드니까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음, 그렇죠.
음,
많이 사라지는 것 같아서 저는 애용하고 있습니다.
엄청 건강한 방식으로 푸시네요.
저도 운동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극히 공감합니다.
음,
이제 저도 이제 시원 씨처럼 헬스장 가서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풀고 이제 운동하고도 스트레스가 좀 아직 남아있다.
어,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침대에 누워가지고 이어폰 끼고 노래를 좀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그냥 그러고 이제 가만히 노래 듣고 있다 보면은 이제 어느 순간 이제 기분이 좀 나아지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좋은데요? 저는 같이 스트레스 받으면 한번 가실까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같이 운, 네.
저 웨스턴에 안 그래도 운동 버디 찾고 있었어요.
아, 좋죠, 좋죠. <laughs>
아, 그럼 은우 씨는 스트레스를 푸는 본인의 방법이 있나요?
저는 또 특별한 방법은 없지만 친구들이랑 만나서 맛있는 거 먹고 준서 씨처럼 집에 갈 때 노래 들으면서 산책하고 이러면은 좀 기분이 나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잠깐이라도 스트레스 받는 생각을 좀 회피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그쵸. 스트레스 받는 생각을 계속하면 약간 그것 때문에 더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네, 그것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이번엔 스트레스 받을 때 먹으면 직방인 음식 각자 하나씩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아, 저는 이제 막 딱히 음식이 생각나는 건 없는데 저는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이제 차가운 물을 되게 많이 마셔요. 이제 옛말에 약간 화가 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제 머리가 뜨거워진다고 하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차가운 물을 좀 많이 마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은우 씨는 약간 그런 음식이 있나요?
어, 저도 준서 씨랑 비슷한 계열로 음료기는 한데 아무래도 스트레스 받을 때는 술이 최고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쵸.
진짜 네, 저는 스트레스 받을 때는 친구들이랑 만나서 얘기하면서 좀 적당히 말고 취할 때까지 술 마시고 집에 가면 그래도 좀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요. 아니면 보통 분들은 매운 음식을 많이 드시던데 저는 매운 거를 잘 못 먹어서 단 음식으로 스트레스를 풀기도 하는데 확실히 초콜릿 같은 거를 먹고 나면 기분이 좋아져서 조금은 풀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음, 저도 매운 음식 이제 진짜 못 먹거든요.
음.
네.
저도 이제 신라면 먹고 헥헥거리고 하는데
저는 그 정도는 아닌데.
아,
<laughs>
매운 음식 그럼 드시나요, 준서 씨는? 스트레스 받을 때.
저는 약간 좀 친구들 때문에 억지로 먹은데 그러면 약간 더 스트레스를 받긴 해요.
아, 그쵸, 그쵸. 못 먹으면 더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더 차가운 물을 마시죠.
아, 차가운 물로.
<laughs> 결국은 차가운 물로.
그렇죠.
얼마나 차가운 물을 먹지?
그렇죠. 그러면 이제 시원 씨는 그런 음식이 있을까요?
음. 아, 저도 사실 술이 최고다 이런 주의인데, 뭐 이미 앞에서 하셨으니까 제 비밀 노하우를 한번 풀어보자면,
오,
음,
저는 약간 바나나 먹으면 좀 스트레스가 완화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일까 좀 생각해봤는데 막 아까 말했던 것처럼 달달하기도 하고 이 과일에 있는 그런 특히 바나나에 있는 막 마그네슘, 칼륨, 비타민 B 이런
오,
음,
좋은 성분이 많아서 그런지 먹고 좀 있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좀 진정된달까 싶고 그냥 막 바나나 말고도 좋은 과일들 있잖아요.
음, 네.
음,
블루베리나 이런 과일들이 도움이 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기분 탓인지
음,
진짜요?
모르겠지만
바나나는 한 번도 시도를 안 해본 것 같은데.
술이랑 안주로 한번 드셔보세요.
안주를,
<laughs> 안주
음,
<laughs>
바나나
과일 안주.
어, 그거는
더블로 그냥.
음,
파인애플은 많이 먹어봤는데,
아, 그렇죠.
파인애플도 좋죠.
바나나는, 네.
파인애플 많이 먹죠.
맞아, 맞아.
바나나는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한번 시도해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이제 수박 반 가른 다음에 그거
아, 맞아요, 맞아요.
오,
그건 진짜 근데 그거는 스트레스 해소 되는 것 같아요, 진짜로.
파가지고 그 안에 대신 술 넣어 먹고. 그렇죠.
네. 그러면 이번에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지 알아볼 텐데요. 이거는 MBTI와도 관련이 있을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받을 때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게 좋으신가요? 아니면 사람을 만나는 게 더 좋으신가요? 각자 MBTI도 한 번씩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이제 ISTP인데 저는 이제 보통 친구들이랑 운동하러 가면은 스트레스가 가장 많이 풀리는 것 같아요.
음,
그냥 이제 약간 안 좋은 생각 그냥 다 잊어버리고 운동으로 친구들이랑 약간 쓸데없고 실없는 얘기하면서 집중하니까 이제 잡생각들이 좀 없어지더라고요.
음,
근데 막 운동으로 푸는 게 아니라면은 저는 이제 혼자서 그냥 자거나 아니면 노래 아까 말했듯이 노래 듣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음.
어,
오, 그럼 운동이 아니면 이제 친구들이랑 만나서 노는 것보다는 혼자가 낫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오, 음.
그럼 시원 씨는 어떻게?
음,
저는 I가 아니라 E인데 ESTJ거든요, MBTI가. 그래서
네,
음,
스트레스 받고 할 때 항상 혼자 있기보다는 친구들, 진짜 친한 친구들 한 두세 명 이렇게 만나서 저도 같이 운동도 하고 뭐 놀기도 하고 술도 먹고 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 시간만큼은 아까 이제 희우 씨, 아, 그, <laughs> 죄송해요.
음,
은우 씨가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스트레스 받는 요인이 생각 안 나고 그런 생각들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 같아서 좀
음,
네.
그렇죠.
기분 전환도 되고, 네, 되게 그래서 저는 사람 만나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은우
음,
음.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사실 ISFJ라서 I임에도 불구하고 시원 씨처럼 밖에 나가서 사람 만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I라서 오히려 저는 저 혼자 에너지가 막 넘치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혼자 집에 있으면은 더 처지고 우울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친구들을 만나서 같이 밥이라도 먹고 얘기하는 게 스트레스 풀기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약간 에너지 넘치는 친구들 만나면은 약간 잡생각이 없어지는 것 같긴 해요.
맞아요, 맞아요. 딱 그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번에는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 위로의 말, 현실적 조언 중에 어떤 거를 선호하시나요?
이것도 약간 MBTI 관련된 것 같은데 막
약간 T랑 F.
네.
T랑 F네, 그쵸?
네, 맞아요.
음,
저는 이제 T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친구들이 막 저한테 스트레스 받는다 이런 이런 일 있다 하면은 그냥 무조건 <laughs> 현실적으로 막 해결책 주고 그냥 현실적인 말 해버리고 그러는데 또 제가 <laughs>
음, 네.
음,
스트레스 받을 때 이제 고민 상담했는데 친구들이 그렇게 현실적인 말 하기보다는 위로를 해주면 좋겠는데 참 뭔지 모르겠네요.
아, 아, 현실적이면 약간 상처받는 편이신가요?
조금 서운하다? 이럴 것 같아요.
아,
좀 위로 좀 해주지 이럴 것 같아서.
아, 그쵸. 그럴 수
음,
준서 씨는 어떤 것 같아요?
있죠. 아, 저는 이제 현실적인 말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음,
음,
약간 상황에 따라서 다를 것 같긴 한데, 이제 약간 위로를 받아서 약간 이제 해결되는 건 없다고 생각해서 이제 저한테는 위로보다는 현실적인 조언이나 해결 방법이 더 도움이
어,
음.
많이 될 것 같아요.
아까 T라고 하셨죠?
네.
아,
아,
저는 약간 대문자 T인데 약간 동물한테만 F예요.
아, <laughs>
음.
그럼 은우 씨는 조언이랑 위로의 말 중 어떤 걸 선호하세요?
저는 사실 F라서 위로의 말이 더 좋은데 좀 T 같은 F이기 때문에 사실 저도 시원 씨처럼 친구들한테는 좀 현실적인 <laughs> 조언을 많이 해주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더라도 앞에 좀 형식적인 위로라도 해주면은 그래도 마음이 좀
음,
음,
풀리고 기분이 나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스트레스 받아서 나는 이것까지 해봤다 이런 게 있으실까요?
어,
어, 저 먼저 말해보자면은 저는 이제 스트레스를 받아도 막 엄청 약간 제 생활에 지장해 주지는 않는데 저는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약간 누가 옆에서 건드리면은 약간 좀 터져요.
음,
그래가지고 <laughs> 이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이제 가끔가다 아니 자주 동생이 이제 좀 약간 까분다.
아,
그럼 이제 손을 봐주죠.
음.
손을 아주 잘 봐주죠.
<laughs>
아, 뭐 약간 때린다거나 이런 식으로.
아, 때리는 건 아니고 이제 손 봐주죠.
손 봐준 게 뭐예요?
손 봐주죠. 아,
<laughs> 손을 봤는데 안 때려인다.
일단 물질적인 건 맞아요.
음. 아, <laughs>
아,
아, 그러면은 시원 씨는 어떤 것까지 해보셨어요?
저는 이제 막 1학년 때였던 것 같은데, 네, 1학년 때죠. 막 대학교 처음 들어와서, 미드텀도 있고, 뭐, 인간관계, 여러 진짜 성인이 되고 처음 겪어보는 이런 많은 것들 때문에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고 했었는데,
음,
음.
그때는 또 이제 술도 처음 먹고 그러잖아요. 20살 되면.
음,
네.
또 그때는 막 술 먹으면 기분 좋아지고 하니까 아, 이 스트레스 술로 날릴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갑자기 어느 날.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 날 좀 많이 받은 날이 있었는데 힘들고 그래서 집을 딱 왔는데 그 제 책상에 이제 뭐 저번에 파티하다 남은 스미노프 보드카 한 병짜리
음, 와,
음,
반 정도 남아있는 거의 한 300ml 정도 있었거든요.
네.
와,
근데 그때 좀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었는지 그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 모르겠다 하고 그냥 원샷을 때려보자 이 생각이 들었어요 갑자기.
아,
그래서 진짜 그냥 바로 그걸 원샷 때렸는데 그
어,
음.
다음날 한 3시인가까지 기억이 없어요.
그냥 마시고 마시고 잊자.
뭐 토도 안 했어요. 토도 안 했는데 뭐 그냥 이런 건 처음이었는데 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아,
음,
숙취는 없고 그냥 기억만 없는.
숙취도 없고 그냥 진짜 아예 기억이 없어요. 그냥.
와, 스미르노프 보드카는 진짜 약간 냄새가 좀 많이 안 좋은데.
근데 네. 그래도 스트레스는 풀리셨을 것 같아요.
아 스트레스는 네, 뭐 풀렸다기보다는 그냥 그날 스트레스 받을 거를 기억이 안 나니까 그냥 넘길 수 있었다 <laughs> 이런 것 같아요.
아, 도움이 되네요.
음, 그러게요.
그러면은 은우 씨는 스트레스 받아서 어떤 거까지 해보셨나요?
저는 막 딱히 엄청난 일을 해본 적은 없는데 충동적으로 염색하기 이런 게 전부인 것 같습니다.
음, 어, 음,
좀, 네, 기분 전환을 위해서 별 생각 없이
음, 충동적 염색.
무슨
네,
와.
어떤 색으로 하셨어요?
도전해서 지금과 같이 <laughs>
아, 원래는 그,
음.
원래는 흑발이었어요.
그러면
아,
처음으로
충동적으로 염색하고 막 후회하시거나 그런 적 없으세요?
약간 후회하긴 했죠. 정말 생각 없이 해가지고 처음에는 또 그러면
어.
음,
변화한 제 모습이 너무 낯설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약간 스트레스를 좀 받고
<laughs> 또 스트레스를
음,
<laughs> 네.
받아버려?
스트레스 받아서 염색했는데 또 스트레스를.
네.
어.
근데 이제 친구들이 보고 아이 괜찮다. 그 정도면 어울린다.
음.
음,
그래서 지금은 그냥 살고 있습니다. <laughs>
음,
그럼 이제 은우 씨의 머리색이 바뀌면 아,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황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오늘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스트레스에 대한 얘기를 나눠봤는데 다들 어떠셨나요?
저희 다들 뭐 다 midterm 기간이고 다 대학생 똑같이 힘든 것도 많고 해서 여러 가지로 스트레스 받는 일이 다들 뭐 조금이라도 있었을 것 같은데 녹음하면서 이제 이런 서로 스트레스를 나만 받고 있는 것도 아니고 다들 받고 있고 이런 관리법도 공유하고 떠들면서 좀 잠깐 그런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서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음,
저는.
네.
저도 이제 다른 분들의 스트레스법 이제 보고 따라해 보려고요. 이제 스미르노프 300ml랑
<laughs> 아, 좋죠, 좋죠. <laughs> 후기 알려주시죠.
오.
염색은 모르겠는데 아마 뭐 파마 정도는 한번 해보고
<laughs>
오, 파마.
싶긴 해요.
음.
그러면 은우 씨는
저도 midterm 기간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는데 오늘 얘기하면서 다른 분들의 스트레스 관리법을 알게 돼서 되게 유용했고 저도 언젠가는 보드카 300ml 원샷을 해보고
음,
아, 다들 진짜 다 같이 하죠, 그냥 그러면.
싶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미드텀인데. 다들 스트레스 받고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리고 이제 다음날에 같이 기억을 다 같이 잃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술을 <laughs> 많이 못 마셔서 그거 하면은 이제 다음날 응급실에서 일어나지 않을까.
<laughs> 네, 그러면 이만 디오의 괜찮아도 괜찮아 들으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진행을 맡은 최은우 그리고 패널의
이시원?
김준서였습니다.
다 같이 Let it shine.
샤인.
숱하게 스쳐간 감정들에 무뎌지는 감각, 언제부턴가 익숙해져 버린 마음을 숨기는 법들. Oh, oh. 난 어디쯤 와 있나. 앞만 보고 달려오기만 했던, 돌아보는 것도 왠지 겁이 나. 미뤄둔 얘기들 시간이 가득 내 안엔 행복했었던 때론 가슴이 저릴 만큼 눈물겨운 날도 매일같이 뜨고 지는 태양과 저 달처럼 자연스레 보내. 때론 울고 때론 웃고 기대하고 아파하지. 다시 설레고 무뎌지고 마음이 가는 대로 있는 그대로. 수많은 별이 그랬듯이 언제나 같은 자리 제 몫의 빛으로 환하게 비출 테니 숨기지 말고 너를 보여줄래 편히 네 모습 그대로. 그래 괜찮아 괜찮아도. 오늘 난 처음으로 솔직한 내 마음을 마주해. 거울 앞에 서는 것도 머뭇대. 이 표정은 또 왜 이리도 어색해. 아름다운 건 늘 소중하고 잠시 머물다 아득히 멀어져도 늘 마주보듯 평범한 일상을 채울 마음의 눈 그 안에 감춰둔 외로움도 잠시 머물 수 있게 그저 바라봐. 부드러운 바람이 불며 마음을 열어 지나갈 하루야. 때론 울고 때론 웃고 기대하고 아파하지. 다시 설레고 무뎌지고 마음이 가는 대로 있는 그대로. 수많은 별이 그랬듯이 언제나 같은 자리 제 몫의 빛으로 환하게 비출 테니 숨기지 말고 너를 보여줄래 편히 네 모습 그대로. 그래 괜찮아 괜찮아도. 두 손에 가득 채워질 추억들은 소중한 우리 이야기.
진심이 담긴 마음이 시간이 지나 다시 기억할 수 있다면 말할 수 있을까? 너도 행복했다고. 너와 울고 같이 웃고 기대하고 아파했지. 모든 걸 쏟고 사랑하고 마음이 가는 대로 있는 그대로 말하지 못할 고민거리 깊게 상처난 자리 늘 같은 속도로 흘러가는 시간이 언제나 그랬듯이 씻어내줄 테니 흐르듯 살아도 그냥 괜찮아 괜찮아도.